안녕하세요. 품생품사도 더 저렴하게 더싼차의 박하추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, 경차하면 생각나는 차량이죠. 아주 깔끔한 더뉴모닝을 가져왔습니다. 이 차량 이천십육 년식 약 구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며 오늘도 전국 최저가 오백십만 원에 가져왔습니다. 이 차량 빨리 보고 싶으세요? 이 차량 빨리 보시기 전에 성능 점검표부터 보시고 가시겠습니다. 자, 우선 외관을 저와 함께 살펴보실 건데요. 외관은 딱 보시다시피 검정색이고요. 모닝은 경차 중에서도 단연 연비가 좋으며 차체가 레이보다 낮은 대신에 더 고속이나 회전 구간에서 안전한 주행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경차는 항상 수요와 공급이 많기에 고객님께서 구매하셨다가 판매 시에도 시세감가가 다른 차에 비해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저와 함께 도시면서 보시는 바와 같이 제가 기스를 찝어드릴 게 없을 정도로 깔끔한 차량이 이죠. 그리고 휠도 보시다시피 알루미늄 휠에 알루미늄 휠이 돼 있어서 연비가, 연비에 조금 더 주-, 도움이 된다는 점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바로 엔진룸을 보시겠습니다.
카드를 넣어주세요.
이 차의 엔진룸을 보시면 다른 차보다 훨씬 작긴 하죠. 하지만 작지만 알차게 들어있어 엔진룸이 작으면서 또 안에 들어있는 것은 다 잘 들어있는 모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앞이 작으면서 보닛도 당연히 작아져서 안에서 보실 때 시야각이 조금 더 넓어졌습니다. 이 부분은 처음 운전을 시작하시는 분들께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삼 기통의 차량이지만 경차를 움직이기에는 딱 좋은 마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 실내도 둘러볼까요?
이 차량 실내를 보시면 당연히 고급 기종인 만큼 파워 윈도우 달려있고요. 핸들 리모컨 있고 보시면 계기판도 전자계기판도 같이 돼 있고요. 크루즈 컨트롤 있고 버튼 시동키 있으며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 되는지 한번 확인해 주실 수 있나요? 네, 잘 작동되고 있죠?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과 밑에 보시면 열선 시트까지 다 되어 있는 차량이, 아 그리고 위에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장착돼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. 중고차라서 사용감이 많다 라고 생각할 수는 없는 이 차량이고요. 연식에 비해 관리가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밖으로 한번 나가볼까요? 이 좋은 모닝을 연비와 안정성 그리고 경차 유류세 지원까지 놓치지 말고 세 마리 토끼 모두 잡아가세요. 다음 영상에서도 전국 최저가로 만나 뵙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을 봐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